성희야, 성희야. 타워가 간지럽다. 간지러워, 간지러워.
구독하면 너도 챌린저.
제가 이 템과 룬을 가는 이유는 기존의 템을 가면 아무리 킬 먹고 잘 컸어도 중후반 힘이 너무 빠져서 맨날 집니다. 엉엉. 그래서 버텨주자. 어그로 끌자란 마인드로 템을 갔습니다. 레넥 초보가 쓰기 좋으실 겁니다. 즐감하세요.
템트리는 상대를 보고 유동적으로 갑니다. 구독은 언제나 사랑입니다.
자, 가봅시다. 네, 점화 빼고. 야! 아, 방금 심리전 좋지 않았습니까? 가는 중, 가는 중. 끊을 수 있나? 나이스. 터프가이, 터프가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공격하세요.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용, 용, 용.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야, 진짜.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직스 센스 보소 계속.
공격하세요.
13분에 이걸 친다고?
남자를 공격하세요.
역시 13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 카직스가 먹은 것 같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당했습니다.
세라핀이 먹었네. 아, 아깝다. 이제 이번에는 양쪽 사이드 밀어놨으니까 한타, 미드 한타가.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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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로 장로 장로.
아군이 장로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가, 일로 가. 와, 근데 상대 또 엄청 잘 빼네. 아래 라인 막아야 된다. 아래 라인.
공격하세요.
소라카 막으면 돼. 들어가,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넷이 먹을 수 있겠지? 그건 또 딜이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내셔 남작을 처치. 파괴되었습니다.
mid mid mid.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타워가 간지럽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들어간다. 간지러워, 간지러워. 올라프, 올라프 나와 이제.
피가 넘치는군.
올라프, 올라프. 라프 갔어. 성이야. 성이야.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바론, 바론, 바론.
야, 진짜. 아, 진짜. <laughs> 야! 야, 오지게 들어눕네 진짜. 아, 힘들어 힘들어. 좋아. 얼마나 뚫게 맞았을까. 와! <clears throat> 65,000 딜 42,000 탱 65,000 상대 직스 76,000 오열각. 템트리? 좋았어. 이번 판 좋아서. 상대가 나를 잡을 애가 없는데? 네.
아, 근데 진짜 이게 레넥톤이 룰루 소라카 달고 있으니까 죽질 않네.
맞아. 룰루 소라카 달고 있으니까 <laughs> 상대가 나를 못 죽여. 아, 좋아서 좋았어.
응,
아까 막 내가 궁 쓰니까 5명 막 다 도망가는 거 막 봤냐? 상대방 5명 다 그냥
딱 궁 쓰니까 혼비백산 그냥 와르르.
궁 쓰고, 내가 궁 쓰고 룰루 궁에 가고일까지. 아파트 거대한 산.
말하지 않아도 이제 그냥 눈치로 이제 때려 맞추는 거야.
그치? 거대한 산. 진짜 레알 찐 공룡. 석기시대 공룡. 좋았어.